점자촉각 색칠놀이 책과 세트로 구성되어 있는 벽걸이 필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닥 원단으로 사용할 큰 원단이 있고요. 이 칼라 원단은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부분 포켓으로 사용할 작은 그림 원단이 있습니다. 이 그림 원단은 입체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여기에 색칠을 할 수도 있게끔 부분 부분 빈칸을 만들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바닥 원단과 포켓 원단의 칼라는 바뀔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포켓 원단 속에 있는 그림은 또 다양하게 디자인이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받으시는 이 포켓의 그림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나무봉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나무봉에 연결할 색깔실도 디자인에 따라서 바뀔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면사실과 돗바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준비하실 것은 실을 자를 수 있는 가위 정도만 준비해 주세요. 네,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색실은 지금 사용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잠깐 옆에다가 두고요. 나무봉도 색실과 같이 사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사용할 원단은 이 바닥 원단, 그리고 포켓 원단, 그리고 이 두 원단을 연결할 바느질을 할 실과 바늘이 필요합니다. 실은 흰색 실 면사실이기 때문에요. 여기에서 바느질을 하게 되면은 지금 원단색과 비슷해서 잘 보이지 않을 수가 있어요. 봉사자분들은 준비되어 있는 실을 사용하시고요. 저는 조금 더 잘 보일 수 있게끔 색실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돗바늘과 여기 준비되어 있는 실을 가지고 바느질을 할 텐데요. 자, 우선 바늘을 끼우실 때에는 실 한 겹을 바늘귀에 통과시켜 주시고요. 한쪽은 길게 한쪽은 짧게 이렇게 준비를 해주세요. 매듭은 묶지 않습니다. 네, 시작하는 부분이 중요한데요. 시작은 여기 위에서 시작을 하게 되면은 매듭이 이쪽 포켓을 넣고 열고 할 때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래쪽에 매듭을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매듭을 묶어주기 위해서는 첫 시작부터 매듭 묶을 실을 남겨 놓아야 됩니다. 자, 네, 바느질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실은 한쪽은 길게 한쪽은 짧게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 아래쪽 모서리 부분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원단을 이렇게 살짝 벌려주시고요. 첫 시작은 이 포켓 원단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한 장만 바느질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남기는 실은 손가락 길이만큼 남겨주시면 됩니다. 실을 묶을 때 사용할 거예요. 자, 이렇게. 그 다음은 옆으로 두 장의 원단을 같이 포개서 바늘을 통과시켜 주세요. 쭉 전체를 지금 바느질 하는 것처럼 위아래로, 이 방법은 홈질이라는 바느질 방법입니다. 자, 끝까지 바느질을 해 주겠습니다. 네, 여기 끝까지 이제 바느질을 했어요. 포켓 부분, 바느질 부분은 끝까지 왔어요. 여기서 여기 바닥 원단에 구멍이 하나 보이시죠? 여기는 하나만 통과해 주세요. 자, 통과했습니다. 그러면 이 바늘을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되돌아서 뒤에서 여기 뒤로 빈칸을 메꾸듯이 뒤로, 자, 이렇게. 그러면 연결이 되죠. 앞부분도 다시 빈칸을 메꾸듯이 통과시켜 주세요. 네, 이렇게 앞뒤로 다시 홈질 바느질을 해줍니다. 마찬가지로 끝까지 갈 거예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면 포켓 원단 부분에 있는 구멍은 다 바느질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쪽과 반대쪽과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이 바닥 원단에 있는 구멍 한 개, 이 부분만 통과를 해주시고 다시 빈칸이 남아 있잖아요. 빈칸을 메꾸듯이 이렇게 뒤돌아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연결해 주시고 여기 마지막 여기 보시면은 마지막 연결되는 부분까지 바느질을 해주세요. 네, 전체가 다 바느질이 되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전체가 다 바느질이 되었어요. 그러면 앞부분 포켓 그림 있는 부분은 다 되었고요. 뒷부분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뒷부분은 이렇게 바늘 한 땀이 남았습니다. 한 땀 보이시죠? 이렇게 한 땀이 남았어요. 그러면 여기서는 두 개를, 구멍 두 개, 원단 두 개를 통과하지 마시고요. 처음에 했던 것처럼 이렇게 살짝 원단 사이를 벌려서, 이렇게 벌려서 원단을 뒤에서 앞으로, 뒤에서 안쪽으로 한 장만 통과를 해주시면 처음에 남겨놨던 매듭 묶으려고 남겨놨던 실과 이렇게 가운데서 만나게 됩니다. 여기서 똑같은 길이로 잘라주시고요. 똑같은 길이로 잘라주시고 이제 매듭을 묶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번, 두 번, 저는 세 번을 묶을게요. 힘줘서 짱짱하게 묶어주세요. 네, 그 다음에 원단 길이만큼 이렇게 바짝 가위를 붙여서 잘라주시고요. 실이 약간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실을 벌려서 이렇게 벌려서 원단 사이에 숨어질 수 있게끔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를 해줍니다. 네, 그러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앞부분 바느질이 되어 있고요. 뒷부분 바느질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매듭 부분은 잘 숨겼기 때문에 보이지 않고요. 포켓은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끔 포켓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이제 두 번째 여기 그 나무 봉을 연결할 이 연결 부분을 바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이 봉 부분을 바느질 해 보겠습니다. 봉을 연결할, 이렇게 반으로 위쪽 아래쪽에, 이렇게 위쪽 아래쪽에 구멍이 똑같이 있어요. 두 개가 포개어지도록 같이 통과할 수 있게끔 바느질을 할 거예요. 흰색 면사실로 바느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쪽 실은 길게 한쪽 실은 짧게 준비를 해주세요. 이렇게 끼워서 두 장을 포개서 이쪽을 맞붙여서 포개 주시고요. 그리고 시작은 여기서 처음에 이 포켓 부분 바느질 할 때처럼 매듭을 또 묶어줘야 되기 때문에 매듭 묶을 실을 남겨주고 바느질을 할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좀 크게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두 장을 포개했을 때 바닥 원단과 위쪽 접혀지는 원단이 있으면 쪽 접혀지는 원단 쪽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해주시고 실은 마찬가지로 손가락 길이만큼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매듭 묶을 때만 사용할 거고요. 이렇게 해서 자, 그 다음부터는 두 장의 원단을 이렇게 같이 바느질 해주세요. 두 장의 원단을 앞뒤로 같이 바느질 해주세요. 여기 끝까지 구멍이 있는 곳 끝까지 바느질을 했어요. 여기서 실을 좀 짱짱하게 당겨주시고요. 당겨주시고 이제 여기서 집중해서 좀 봐주세요. 여기서 실을 다시 되돌아갈 텐데요. 되돌아가기 전에 조금 더 튼튼하게 이 연결 부분을 바느질하기 위해서 이렇게 감아 줄 거예요. 옆을 보이시죠? 이렇게 감아 줄 거예요. 감아서 뒤로 돌아서 여기 뒤로 돌아서 뒤쪽에다가 첫 번째 구멍에 바늘을 통과시켜 주세요. 이렇게 통과시켜 주시고 살짝 당겨서 헐렁해지지 않게끔. 다음은 여기 실이 이쪽으로 나왔잖아요. 그러면 빈칸을 메꾸듯이 다시 홈질, 빈칸을 메꾸듯 앞뒤로 바느질을 해줍니다. 마찬가지로 끝까지 가주세요. 네, 마지막 보이시죠? 마지막까지 바느질을 했어요. 마지막 구멍까지. 네, 마지막 구멍까지 했어요. 그러면 다시 한번 여기 보시면은 마지막 부분은 이렇게 돌아서 실을 이렇게 감아서 통과를 해 주시는데 이때는 한 장의 원단만 통과해 주세요. 마지막 원단은 이렇게 한 장의 원단에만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오는 한 장의 원단만 통과해 주세요. 그리고 뒤로 보시면은 이렇게 뒤에가 다 깨끗하게 연결이 되었죠. 앞쪽도 깨끗하게 연결이 되었고요. 처음에 남겨놨던 여기 보시면은 처음에 남겨놨던 실 있고요. 마지막 한 장의 원단만 통과한 원단의 실 두 개가 가운데서 만났어요. 그러면 다 같은 길이로 잘라주시고요. 자, 여기서 이제 두 실이 이렇게 만났잖아요. 이제 매듭을 묶어 보겠습니다. 한번 당겨서 묶어 주시고요. 다시 또 한번 묶어주세요. 저는 조금 더 튼튼하게 세 번 묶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 이렇게 묶었어요. 그리고 여기서 실을 잘라줄 텐데요. 실을 잘라주는 부분은 이제 조금 더 크게 화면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원단하고 원단과 실이 있으면 이렇게 바짝 붙여서, 네, 바짝 붙-, 이거 자르실 때에는 바닥에다가 놓고 가위를 이렇게 바닥에 붙여서 이렇게 해주시면은 바짝 붙여서 자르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바닥에 붙여서 이렇게 실을 원단에 가까이 잘라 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안 보이는데 실이 보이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벌려서 실을 펼쳐서 속에다가 숨겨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전체적으로 바느질하는 부분은 끝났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봉을 여기다가 구멍에 끼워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나오는 부분은 양쪽이 같게끔 해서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다음에는 벽에다가 걸 수 있게끔 끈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벽에다가 걸 그 연결 부분, 고리 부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은 색실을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돗바늘이 필요합니다. 실은 반으로 접어서 이렇게 두 겹이 되게 준비를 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실 두 겹, 이렇게 두 가닥이 있는 부분, 고리가 있는 부분, 이렇게 앞뒤가 있겠죠. 그러면 저희는 이 실 두 가닥이 있는 부분을 돗바늘에다가 이렇게 끼워 주시고요. 마찬가지로 한쪽은 길게 한쪽은 짧게 준비를 해주세요. 네, 여기서 이제 보시면 여기서 아래쪽에서 이 바느질 한 부분에 이 실을 통과해 가지고 연결을 할 거예요. 그래서 아래쪽에서 이렇게 실이 걸쳐지게끔 통과를 해서 실을 다 빼지는 마시고요. 이렇게 고리 부분 남겨 놓으시고 감아주세요. 두 번, 세 번 정도 감아준 다음에 이 실을 고리에다가 넣어서 바짝 당겨주세요. 이렇게 당겨주시고 한 번 더 이렇게 풀리지 않게끔 감아서 여기다가 매듭을 묶듯이 한번, 보이시나요? 이렇게 손가락을 하나 걸쳐서 이렇게 감아서 여기 부분 실을 넣어서 손가락을 빼주시면은 이렇게 고리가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실을 이렇게 남겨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감아주세요. 자, 이렇게 두 번, 세 번 감아주시고 이번에는 이 실들을 통과를 시킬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감아주시고 실을 통과시켜 주세요. 통과시켜서 바늘을 빼주시면 됩니다. 네, 통과했죠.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실 아래쪽 실 부분에 이렇게 걸쳐주세요. 이렇게 실 부분에 걸쳐서 빼주시고 여기에다가 바늘 끝부분을 한번 이렇게 고리 생기죠? 고리가 생기죠? 보이시나요? 조금 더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고리가 이렇게 생겨요. 그러면은 바늘을 통과시켜서 여기서 매듭을 묶어줍니다. 쫙 당겨가지고 매듭을 묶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실을 잘라버리면은 지저분한 실이 남게 되잖아요. 자, 이거를 다시 이 봉이 있는 부분, 바느질 된 윗부분에다가 통과시켜서 조금 한 두 땀 정도 지나가게 해놓은 다음에 바늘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바늘은 이렇게 빼버리고요. 실은 원단에 바짝 붙여서 잘라줍니다. 그러면은 또 마찬가지로 실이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가 된 경우는 괜찮은데 실이 보이잖아요. 그러면은 살짝 벌려서 양옆으로 실을 정리해 준 다음에 숨겨주세요. 네, 이렇게. 그러면 연결되는 부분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벽에 걸 수 있게끔 고리까지 완성이 되었습니다.